끼울 수 있긴 한데 웬만해선 힘들지.
씨발. <laughs> 와, 띠꺼워. Airborne 뚜샤. 음파를 막아주는 평타.
뭐야?
빠샤. 아, 달다. 라인 존나 밀어져지. 아, 기분 좋아.
아, 이용각이다.
오, 불쌍해.
아니 씨발.
어, 우리 렉사이가 더 불쌍해.
아니 씨발.
<laughs> 판테온 생각 이상으로 센데?
아니
어, 방채원 그렇죠.
방패로 씨발 두들겨 패네 그냥.
출발, 잘 가요.
<laughs>
리신 우리 정글.
오,
엄마야, 이건 뭐야?
야,
얘가 이걸 먹고 내려올까? 아칼리까지 내려오는데? 어떻게 생각해?
나 싸우면 나 텔 탈 거야 밑으로.
한태훈 뭐해? 어?
어.
어?
지금 판테온을 미끼로, 미끼로, 판테온을 미끼로, 판테온을 미끼로,
어?
판테온을 미끼로, 막기로. 도망쳐, 도망쳐. 판테온을 미끼야.
상대 탄다.
판테온을 미끼야.
어? 어? 어?
<laughs>
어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조금만 더 때리면 나 그건데.
아칼리, 아칼리 내려와, 아칼리 내려와. 조심해.
야, 이 씨발.
오?
아유, 미쳤다.
아, 이거 판테온 진짜.
아니, 파티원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이래가지고. <laughs> 살 수 있을 줄?
아, 미치겠네.
쫄리.
좋아. 리드하고 있었던 걸 집어 던졌어. 똑같은 9대 9야. 이제부터 시작임.
오케이.
나 미드 푸시할 거라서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는데 올라가네.
와, 챔프 씨발 미쳤다.
너무 아깝다.
어, top 간다, top 간다, 나도.
아칼리비아 내려가는 것 같은데.
아야, 너무 아프다.
아칼리비 내려온다고?
바로 수호자다!
<clears throat> 아래 푸시로 들어가긴 했거든.
고막 강타!
Top이 맛집이네, 이거.
나이스.
벌써. <laughs>
야, 최고야.
올라온다.
Top이 맛집이네.
아, 좋아.
와, 여기 역행 잘 보네, 이 집.
나이스.
아, 좋다.
확인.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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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어떡할래?
들어갈래?
나 오긴 왔거든.
아이고.
근데 아칼리 금방 올 거야.
좋아,
나이스.
아칼리 미드 안 왔어?
아야. 아파.
아, 씨발!
다시 내려가는 중.
나 탱이야, 임마. 나 탱이야.
어퍼컷! 내려 찍고! 자! 어이 씨발!
나이스.
<laughs> 나이스.
달아. <laughs>
좋아. W가 빠지면 들어간다.
나이스.
오케이.
Q만 빠져도 돼.
판테온 이거 뭐 신경도 안 쓰나?
리신 온다.
야, 네가 그걸 먹고 올라오면 어떡해.
올라간다. 그니까.
판테온.
오, 좀 치는데.
오, 센데.
오.
근데 진짜 센데. 잠깐만.
아유, 괜찮아.
안 돼!
난 널 믿어.
진짜 세! 날 믿어! 얼건이다, 임마.
진짜 게임 수준이 왜 이렇게 높냐.
너보다 사거리 내가 더 길다, 임마.
나이스.
좋아.
어.
리신.
안 죽어.
리신이 보인다.
스.
리신이 보인다.
그거 조심? 능한?
예!
<laughs> 이제 죽었다.
<laughs> 양쪽 정글이 다 죽었네, 용탐인데.
좋아. 이제부터 서로 죽여라. <laughs>
<laughs>
내가 죽을 것 같은걸?
이걸 날리네.
오, 와.
다 가는 중.
아이고, 저.
아, 진짜.
아이고.
아니, 돌진기 막으라고 있는 공이 돌진기를 못 막아요!
<laughs>
이 쓰레기팀.
그래서 몇 티어 템플 고요?
오, 뭐야.
<laughs>
미친. 꺼지시구연. 오니? 이 친구. 좀 그런데? 오니? 이건 또 뭐야?
많은데? 너무 많은데? 마나무네야, 얘?
이야, 세다, 세다.
나이스.
나이스. 아이, 까비. 아칼리가 나오네.
까비.
잠수! 등장! 아이고, 씨발, 이게 난데. <laughs>
그렇지.
나이스.
이런 애도 터치다운 가능. 나이스. 정글 잘한다.
잘해, 잘해.
야, 영상 제작.
아니, 내가 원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고 있어. 이건 마요 분만족스러워, 난. 그러니까.
베이가 시야 잡을 때 잠깐 잘라먹는 정도?
안 되겠다. 여기 귀여운 고양이를 미끼로 던져두자고. <laughs> 자, 귀여운 고양이를 미끼로 던져주고. 좋아, 리신이 오겠지.
베이가 분명히 시야 잡으러 온다?
응, 맞아, 무조건. 이 고양이를 때릴 수밖에 없을 거야.
응? 뭐야 이거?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이 귀여운 고양이 미끼가 한 건 해줄 거라고. 아니, 씨.
우와, 두 명이 나가는데? 두 명이 나가는데?
인기가 너무 많은데?
맞아. 너무, 너무 귀여운데?
아, 내 고양이 미끼가.
<laughs> 다 간다, 다 간다, 다 간다. 렉사이 그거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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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러니까
나이스, 나이스.
여기 하나 박아줄게. 누군가 부수러 오겠지 뭐.
좋아, 좋아. 귀여운 게임기 와드야. <laughs> 아이, 진짜, 씨. 나한테 왜 이래.
아.
죽었다.
와, 저거 진짜 안 막히는 거 에바야.
아니, 미친. 렉사이 저거에 내가 어그로 끌려가지고 내가 죽었네.
내 게임기 와드. 아니, 내 게임기 미끼가. 좋아. 귀여운 양이 와드.
띠도 이렇게 꽝
오, 뭔가 온다. 입질 왔다, 입질 왔다.
레드 젠 타이밍이라 아마 레드 때리러 왔을 거임.
들어. 아,
아이씨, 와드 막혔어.
아니, 1분이나 됐는데 왜 이렇게, 야, 너 거기, 그 뭐, 방풀 당하냐, 우리? 1분이나 남았는데 무슨 시야를 잡아. 너 거기 숨어 있을 때마다 와.
오, 미친, 개쎄.
애들.
내 고양이 <laughs> 미끼가 안 꺼냈다.
예, 결국 해내는구나.
미끼 던져봐, 미끼.
이렇게 꽝.
미끼 던져봐.
미끼 나야. 내가 미끼야. 내가 미끼야.
너무 고급 미끼인데?
걸렸어. 나이스.
미끼 성능 대단한데?
쏘자, 쏘자, 쏘자.
나 죽는.
잠수! 타임! 오, 씨발. 이 새끼가.
나이스.
어? 블루가 젠된다는 소문이야.
응?
그럼 저기가 낚시터다.
내가 여기다가 와드 해놓을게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난 그럼 아래 있어야지.
오, 아칼리가? 냄새를 맡았나? 아, 씨발 새끼.
<laughs> 트위치라 저거 그러면은
아, 진짜. 아, 이렇게 뭉쳐다녀. 한 번만 맞고 싶은데.
그냥 바꿔드릴까요? 그냥 이렇게.
아.
날 꺾을 순 없다.
판테온이 급발진한다! <laughs>
나도
와, 낚시터에 돌 던졌다, 씨발! <laughs>
그냥 해드렸습니다.
야, 임마 그냥 평타도 아플걸?
나이스.
나이스.
아, <laughs> 씨. 아, 판테온이 낚시터에 돌 던짐.
<laughs>
<laughs> 물고기들 다 기절해가지고 지금 뛰쳐오는 거 봐.
<laughs>
휴.
아, 재밌다. 녹화는 여기까지.
오케이.